잃어버린 아들을 찾던 남자 손현의 이야기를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모두 눈물을 흘리는 그를 기억할 것이다. 지난 사월 이십팔일 한 개인 블로그에 실종된 대학생 아들을 찾는 글이 올라왔다. 손현 씨의 포스트 제목은 아들을 찾습니다. 글에는 아들의 어린 시절 사진부터 실종 당일 인상착의와 마지막 행적까지 아들을 찾는 아버지의 애타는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모든 검색이 헛될 때 손현 씨가 아들에 대한 나쁜 소식을 듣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글을 올린 지 이틀 뒤인 사월 삼십일 한강에서 그가 찾고 있던 아들이 차가운 몸에 발견됐다. 오늘은 남학생 찾기 기사가 게재된 지 정확히 한 달 후 아들의 사건이 끝나자마자 손정민의 아버지는 자신의 개인 블로그에 글을 올렸습니다. 손현 씨의 게시물 제목은 안녕 아들. 정의를 추구하는 한 달 여정. 손현 씨는 전국에서 온 사람들의 지원 덕분에 많은 동기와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반대로 힘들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팔을 벌려 가족과 함께 고통을 나눕니다. 여전히 서울 사람들의 친절한 마음이 많이 남아있는데 가장 확실한 증거는 가족이 겪은 고통 이후에 공헌하고 나눈 것입니다. 손현 씨는 아마도 지난 한 달 동안 내 아이의 진실을 찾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 하지만 제가 받는 답은 절망적입니다. 나는 지난 며칠 동안 정민을 생각하며 잠을 안 자. 나는 결코 피곤하지 않습니다. 근데 아들에 대한 진실을 더 많이 찾을수록 더 많이 실망하게 될까봐 두렵다. 지금은 누구를 믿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저는 항상 지난 한 달 동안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시간을 내어주신 모든 사람들을 믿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내가 항상 기억하는 것 중 하나일 것이다 고 썼다. 포스트 끝에서 손현 씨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여기 사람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모두에게 감사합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낯선 사람들에게 조용히 감사하고 지난 한 달 동안 우리 가족을 인내하고 돕습니다. 모든 사람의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 가족은 이 고통을 견딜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이 글을 읽는 누군가일 것입니다. 손현 씨의 글이 게시된 직후 글을 올린 후 하루 만에 등장한 모든 사람들로부터 수천 건의 댓글이 있었고 모든 사람들은 손현이 아들을 위해 정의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손현 씨의 가족과 모두에게 격려의 말과 함께 앞으로도 자신의 계획을 계속 추구할 수 있는 건강하길 바랍니다.